자, 대수능 공통 11번입니다. 너무 쉬워서, 그러나 조심하면서 풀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릴게요. 우리 학생들은 전부 득점했습니다. 그쵸? 잘했어요. 그리고 이걸 예습하는 후배들, 뭐 고2, 고1, 뭐 또는 정말 열심히 한 뭐 중3, 정말 다 맞을 수 있는 문제들의 조합이기 때문에 공부만 진정성 있게 열심히 해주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수학 잘하는 방법 뭐예요? 고민하고 풀고 받아들이고, 고민하고 풀고 받아들이고의 연속입니다. 선생님도 돌아보니까 목숨 걸고 풀었던 것 같아요. 문제집 한 80권 정도 풀었습니다. 그러면 더 이상은 공부 안 해도 수학은 계속 100 나옵니다. 자, 그게 진실입니다. 자, 11번입니다. 시각 t가 0일 때 출발해서 수직선이 움직인다. 이게 운동 방향 바뀌어라 이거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히 생각해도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건 속도가 쭉 가다가 뭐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양수로 가다가는 음수 이런 느낌이죠. 즉 뭐는 돼야, 그렇죠. 0이라는 걸 이 속도가 지나야 되는데 현재는 위치를 줬기 때문에 얘를 바로 속도로 바꿔줍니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미분 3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네요. 그렇죠? 3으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요. 3에 t 마이 t 뿔 1 이렇게 돼서 시간은 무조건 양수죠. T가 그래서 2 됩니다. 이때 뭐 찾으라고 했냐면 가속도 찾으라고 했어. 그럼 한 번 더 미분하죠. 6t 마이너스 3. 2 쑤셔 넣으면 9입니다. 그래서 정답 2번. 얘들아, 자, 이게 어렵나? 아니죠. 센에 있는 속도와 가속도의 첫 번째 문제 한번 펴보세요. 이거랑 똑같습니다. 되셨죠? 공부만 하면은 선생님 생각엔 1등급은 아무 문제가 없다. 맞습니까? 진정성 있게 열심히 하고 분석하고 받아들이는 거. 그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. 자, 이상.